무슨 품위 유지비도 아니고, 어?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헤야! 아, 길다이? 어? 길어? 이 새끼 너무 상당히 기네. 아, 씨발. 저 죽기 싫어요. 아니, 나 말고 나. 아, 게임 존나 재밌네. 이런 플레이 좋다. 어? 빡김 할게요. 넌 뒤졌어, 이 새끼야, 이제. 너 뱀무줄 안 들고 왔지? 싸대기 쳐맞아. 한번! 그저 얼굴 내리기요? 뭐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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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, 한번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 어. 아, 씨발놈, 아니. 아, 이걸 왜 끼고 와요? 미친놈인가, 진짜. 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이상한 거 끼고 왔어요. 아니, 아, 진짜, 아니, 뭔. 아니, 말이 되나, 이게 지금. 인기마스! 아니, 비켜! 비키라고, 미친놈아! 아니, 뭐야, 이거! 비키라고! 나 죽잖아! 아, 진짜! 아, 물론 제 잘못은 아니긴 해! 저 친구 잘못은 아니긴 해! 와, 잘생긴 사람이다. 아, 미친놈, 이걸 왜 들고. 나이스! 싸가지 없는 새끼 컷. 아니, 야, 아니. 야, 그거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, 임마! 얘. 얘 지금 풀 스택 쌓였어요, 이거. 야, 풀 스택 쌓여서 내려야 돼. 돌려줘, 얘들아! 나 살고 싶어! 나 살고 싶어! 세 번! 아, 미친 게임이네, 진짜! 오케이, 괜찮아. 쟤도 지금 헐리벌떡 한다이? 호프 터졌어. 자신 있으면 들어와. 나 호프 왜 없나요? 아니, 나 호프가 왜 없지? 이걸 또 나한테 오고 지랄이 났다, 그냥, 어? 미친놈인가, 진짜?
아, 왜 그러세요, 또라이. 아, 미친놈인가봐. 아, 이거 이럴 것 같다. 이거 예상했던 부분이야. 예상했던 부분이야. 아니, 뭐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 오케이. 아, 다음 판 가. 야, 뭐 어쩌겠냐, 어? 아니, 뭐 나머지 살렸잖아. 그럼 된 거야, 그러면. 튀어, 튀어, 튀어! 아니, 그래, 나 들걸려, 이제? 심리전 좋다, 이거야, 어? 나이스! 어? 나 진짜 살아났나? 어? 근데 나 세 번밖에 못 넣었는데? 잠깐만! 아, 근데 이 픽이 나 살려줬으니까 나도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인정? 맞잖아, 이거. 님들 저 의리 있는 사람인 거 아시죠? 안 돼! 안 돼! 어? 잠깐만요. 어? 어? 아, 죽었는데? 아니, 잠깐만. 어? 저 갔는데? 어, 저 갔는데요? 아, 이거 진짜 갔는데? 진지하게? 아니, 저 이거 진짜 갔잖아, 이거. 이거 진짜 갔잖아. 아니. 아니! 어? 아니, 제 개호, 제가. 아니, 저 진짜 갔는데, 이거는? 아니. 아니, 잠깐만. 아니, 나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니.
진짜 이렇게 가르쳐놓고 연기학원은
아니. 그게 아니야, 진짜로. 아, 이거 진짜 갔잖아요. 아니, 이럴란 의도가 아니었어요.
머릿속에 어떻게든 던고 를 건넬다. 희생하는 척 의미하고 자연스럽게
아니, 씨발. 아니, 아니야. 아니, 잠깐만.
데바데 들리는 곳 제주도에서 서울까지 들린 방금도 나갈 수 있었는데
아니, 개오반데, 이거? 아니. 진짜 개오반데? 아니.
반대편에서.
근데 진짜 일부러 죽은 거 아니고, 이거. 이것도 그냥 바로 붙어서 바로 구해줘야 돼요, 님들아. 블라이트가 어차피 멀리 가버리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보낸 다음에 바로 구하는 그런 좀 전술을 이렇게 구하면 다른 발전기가 손해를 안 본다. 봐봐, 지금 저 발 돌릴 수 있잖아요, 계속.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이렇게, 어? 이게 다 여러분 블라이트를 많이 상대하다 보면 감이 와요, 이게. 어? 아니, 어려운 게 아니야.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아니, 잠깐만, 이거 길막은 좀 에바긴 하다.
아, 어려운 게 아니야. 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. 어? 나 이거 가지고 놀라면 나 진짜 당황스러워. 분명 쓴 거야. 와, 거른다고? 야, 괜찮아. 너 살았어, 임마. 친구들 붙어봐! 기회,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. 어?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, 하면 돼. 돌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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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. 혜린씨 붙어봐요! 혜린씨 붙어봐! 붙어봐, 혜린씨. 한 대 맞아봐, 혜린씨. 나이스. 나이스. 이거야. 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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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문 어디야? 문 없는데? 문 존나 먼데? 문 어딘데, 이거? 아니, 문 어딘데? 아, 잠깐만. 너무 멀잖아. 잠깐. 가고 있긴 해, 일단. 야, 문 위치 체크해버렸어요, 제가. 혹시 커버 와줄 수 있나? 커버 와줄 수 있나, 혹시? 커버 와줄 수 있나? 아, 내가 가버릴게, 여기. 아, 진짜, 왜 이래. 아, 왜 이래, 진짜! 와, 진짜. 커버 와줄 수 있나? 지금 무빙으로 다 피하고 있긴 한데. 푸가 뭐가 사기? 아니, 아니, 어려운 거 아니야. <laughs> 길만 막아줘, 길만. 아니, 여러분, 길만 막았다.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. 아니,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! 나가면 안 돼! 아니, 나가면 안 된다고! 아니, 왜 그래? 아니, 나가면 안 돼! 아, 나가면 안 된다고! 어? 혜린씨! 어, 나이스. 야, 겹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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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봐. 아! 아니, 이거 안 된다! 나가면 안 돼요, 저 그거. 아니, 나 견자단. 아, 나 견자.
뭘 봐?
내가 아는 사람이랑 참 닮아서요.
뭘 봐?
도발을 한번 시원하게 당해볼래? 들어오겠지 아마? 예상했어요. 싸대기. 원래 한 대 맞고 시작했기 때문에 오랜만에 오발전기 어그로 한번 시원하게 해봐야. 어? 댐무줄이 없다? 이거 이 친구 비상이거든요 지금? 야, 이걸 안 떴어? 너 어떡하냐? 아, 감당이 되겠어? 싸대기 봤어? 이게 심리전이야. 이게 심리전이라고. 안 되는 거 맞지? 안 되는 거 맞지? 아, 왜? 아, 실수 아니야? 이게 왜 실수야? 예상하고 있었어요, 이런 플레이는. 응애가 아니라 보여줄게, 오랜만에. 지랄하지 마라, 진짜. 이거 진짜 아니야. 이거 진짜 말 안 되는 거야, 알지? 에이, 아이, 왜 개소리야, 이거 진짜. 제가 막 남을 까내리거나 그러진 않아요. 씨발로 망할 잠깐만. 이끼마스! 아, 나 진짜 이건 좀 아니 좀, 아니 길막을 왜 이렇게 나가지 오늘? 아니 지랄이야 오늘 진짜. 아니 길막을 좀 많이. 뭐야, 한 명 저기 있구나. 아니 여기서 봐봐. 여기서 또 신기한 거. 여기서 나를 왜 들어요? 나머지 애들 지금 제 먼저 들어야 정상인데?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로. 아, 이해는 해. 난 시원하게 갈게. 오케이. 먼저 퇴근할게. 아니 썼어? 야, 들어와. 들어와봐. 좀 길지 않니 친구야? 어? 와, 이게 된다고요? 구내염 치료됐습니다 여러분. 괜찮아요 구내염. 갈 줄 알았지 바보야. 어, 들어와봐. 그래서 상자도 까긴 해야 돼. 야, 들어와봐.
오랜만에 빡겜 한번 할게. 이거 되거든요 솔직히. 이거 안 되지가 새끼야! 와! 뒤 못 봐가지고, 아! 나 바본가봐. 아, 뒤 못 봤어. 아, 내가 못했다, 이거는. ごめんなさい! ごめんなさい! Thank you, thank you! 아, 잠깐만, 될까? 아, 싸대기 쳐맞으세요, 그냥. 야, 내가 한다! 내가 할게! 이거 왜 깍치냐? 해봐. 해봐. 많이 해봐. 나도 해봐. 나도 해봐. 나도 해봐. 나도 해봐, 한번. 이거 내가 그냥 할게. 나 끝낼게, 게임. 얘들아, 진짜 나 빡김 할게. 나 분명히 나 이번 판 선언했어. 아니, 이걸 왜 들어오냐고. 아, 맞잖아. 아니, 이걸 왜 들어오냐고. 아니, 앞에 판자 있잖아요. 아니, 이걸 들어오는 게 말이야? 이게 지금.
진짜 애드온까지 훔쳐가겠다고 법 한 판 벌이고 해야.
아, 나 진짜 개억까네, 이거. 여러분들은, 여러분, 찐사랑이 아, 씨발. 여러분, 찐사랑이 뭔지는 아시나요? 아니, 사랑을 해봤어? 난 그걸 좀, 아, 저 좆된 것 같다, 이거. 여러분, 어! 여러분, 사랑을 해봤어요? 난 그게 좀 궁금하네, 여러분들한테. 어? 사랑이 뭔지 알아? 어? 내가 또 연애 강의 또 해줘야 돼. 찐사랑 이러고 있네, 씨.
좋은 사랑은 없나요? 하하하.
사랑이 왜 그러세요? <laughs> 왜 그러세요?
저도 스트리머님에 대한 제 마음을 표현해봐도 될까요?
아니요, 사장님, 아니요, 사장님은 표현 안 하셔도 됩니다.
당연히 사랑의 감정은 아닙니다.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안타까움과 탄식 그리고 누군가에 대한 미안함을 담은 표현입니다.
아유, 또. 아니, 그 사장님은 괜찮습니다. 아, 씨발. 사장님은 진짜 표현 안 하셔도 되는데. 응? 고마워! 어? 잠깐만. 야, 이걸 구해줘? 이 정도면 flirting인데? 아, 난 진짜 넘어가 버려? 어, 잘 가. 아니, 근데 님들은 이거 지금 목숨 버려가면서 구하는 거 자체가 flirting 아니에요? 어, 그게 아닌가? 또 모르려나? 이끼마스! 와!
아이 그만 좀 해 미친놈아! 지랄이냐 얘 나한테? 나도 맞았어? 왜 그래 나한테? 왜 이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? 아 왜 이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고 미친놈들아. 아 그만해 그만. 아, 왜 그래? 아니 토끼 화이팅이 맞는 거예요 지금? 아 씨발. 아니 발전기 왜 이렇게 느릴까? 아 이거 솔직히 세계급은 진짜 진짜 아닌데 이거. 아, 두 개는 남아야 되는데. 아니 만족스럽지 않다. 나 너무 좀 억울하네 진짜. 얘 뭐하냐? 지금! 진짜 심노젠 게임 한다. 근데 내가 쓰는 안 될 게임이야 이거. 너무 느려. 발전기 너무 느려요. 어차피 안 될 게임이었어. 인정하자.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어?